책상머리가 아닌 현장에서 한번 다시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래. 예. 탕감 어쨌든 그런 문제는 금융위가 주무기관인가요?
예, 그렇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언제 시간을 한번 내가지고 이번에도 그 사실 주택 대출 관련 정책도 전문가들을 모아서 의견을 꽤 들어서 잘 정리하신 것 같아요.
예. 예.
아주 잘하셨고요. 이제 소상공인들 부채 문제는 열심히 노력을 하셔도 현장에서는 잘 체감을 못하거나 아, 왜 이렇게 하지? 이런 것들이 꽤 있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너무 처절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해당되는 사람들을 좀 모아가지고 당신이 금융당국이라면 어떤 걸 할 수 있겠냐, 하고 싶으냐를 꼭 물어봐서 검토를 한번 해보십시오. 이게 소위 수요자 중심 행정인데 한번 다 비슷한 사람들, 상황이 비슷한 어제 빚지고 있는 소상공인들 한번 다 모아가지고요. 집단 토론 한번 해보십시오.
알겠습니다.
제가 이런 거 하는 이유 다 이유가 있거든요. 우리 공무원들 보고 좀 뺏기라고 하는 얘기인데 어쨌든 필요로 한 게 뭔지를 그 사람들 입장에서 발굴해가지고 검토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거 한번 별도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예, 책상머리가 아닌 현장에서 한번 다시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래요. 예.
이재명대통령이 일을 잘하신다고 생각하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